우리 제자 잘못 아니어도 내 탓으로 돌리는 마음이야. 오죽이나 할까마는 너희는 불사 대신 불사 할머니가 몸주요. 불사 할머니가 암령서서 느린 것도 싫어하고 싫은 것도 싫어하고 남들 입방아 짓는 것조차 용서 아니하거늘 내 제자가 마음 여리고 겉으로 보기에는 대단하고 겉으로 보기에는 남자 같지만은 내 제자는 여리디 여린 여자이고 외롭기 이를 데가 없다. 남자 복이 깔아갔는가 자식의 복이 깔아갔는가. 그래도 너는 성수복이라도 있으니 성수님께 매달리고 고백살이 신백살이 잘 들여. 너 잘못한 거 몇 가지 있어? 서너 가지. 과연 보니 신의 벌점 많아놓고 포항인지 아랫역에서 입술 구슬 많이도 힘이 들고 벌의 벌점 받았다마는 몸으로도 치고 인간 치고 금전 치고 살려준 것만 해도 고맙다고 절하거라. 신명을 모셨는데 왜 이러나. 네 잘못은 뒤돌아보지 않고 한때는 원망도 하였지만 이제부터는 천지신명만 믿고 사는 제자니만큼 살려달라고 애원하고 도와달라고 애원하는 만큼 내 제자야 걱정 말고 염려 마라. 내가 들어서 나는 너의 불사 대신 몸주 대신 이노라 이놈아. 어쩌자고 인간 잘못 만나 인간 벌에 벌점 받고 신의 벌에 벌점 받았느냐. 그래도 이번에 너희 체장대감 너희 친정아버님 왕래에 잘 앉았노라. 동덕궁하며 국가자고 왕래 종갈 놓아줄 테니 너무 염려 말고. 그러나 너 저기 검사를 해야 돼. 치아 검사 이놈아.
잇몸이 내려앉는 것 같아 놓고 치아에 문제 있을 것 같아 노니 병원 가서 진료 치료 잘하거라. 제자가 똑똑하면 무엇하고 세면은 무엇하겠느냐 이놈아. 병이 나면 끝장인 것을 몸관리 잘하고 몸검사 잘하고 나면 귀인 따라 들어 어허냐 번 같은 장군님들 호굴 같은 신경신장님들 저록 같은 대신 마누라들 이내 하이 받고. 근데 왜 신당에 안 들어올 물건이 들어왔어?
없는데?
누가 뭐 갖다 바친 거 있는데 단골이 될까 제자가 될까 저 아랫역서부터 뭘 줘갖고 끌고 왔다 그래야. 잘 찾아봐라.
응.
그래서 누구한테 뭐 받은 물건은 신당에 놓지 말아. 어떤 것도 싫어해. 할머니가 까다로워. 엄청 까다로워서 내 제자한테 내가 명령 내서 내 제자가 만들고 구입을 해야지 남한테 받는 건 싫다.
응. 응.
그러니까 잘 찾아봐 있을 거야. 한 두 가지가 뭐여? 뭔 말인지 알지로? 그러니까 그런지 알고 그냥 어찌됐든 저찌됐든 간에 기왕이사 여기까지 왔으니 신의 원당은 이시원당이다. 삼천천한죽 종목당에 제자로서 왔으니 오자마자 와서 절은 했다마는 그래도 향 하나 더 키고 할아버지 전에 그 절 세 번 잘 하고 나면 너 허냐 3일 닷새 못가 꿈자리 몽상 선몽할 일 있다.